안녕하세요, 대나입니다. 6월 12일 업데이트 노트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레이드 난이도 추가가 됐죠. 쉬움 난이도가 추가가 됐고 요구 전투력이 95,000입니다. 그래서 63,000은 보스만 1.4 하면 돼서 너무 쉽게 깰 수 있었는데 95,000부터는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겠죠. 이것도 크게 어렵진 않겠지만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업적 하나가 추가됐고, 그 다음에 보상이 상향이 됐습니다. 보통이랑 어려움은. 그 다음에 개선 업데이트에 보면은 암상인이 물품이 바뀌었어요. 순수한 무기 강화석이랑 그 다음에 순수한 방어구 강화석 요게 사라지고, 타락한 무기 강화석이랑 타락한 방어구 강화석 요게 가격이 반값으로 줄었습니다. 너무 비싸다 생각됐는데 시세에 맞게끔 줄었고, 그 다음에 아티팩트 소환권 서버당 10개 살 수 있는 거 50만 골드로 살 수 있죠. 그 다음에 전문가 승급서랑 오르페 축복, 뭐 요거는 버프 같아요. 그 다음에 전문가 승급서 매주 요렇게 살 수 있다. 나머지는 다 골드로 살 수 있고, 전문가 승급서 같은 경우에는 뭐 150 다이아 든다. 그래서 요런 것들은 사실상 합성을 위한 재료라고 보면 되겠죠. 크게 막 유의미하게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게임 내에 수급할 거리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주는 모습으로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우호도 상인, 초창기부터 하신 분들은 다 우호도 단계 5단계 달성하셨을 텐데 전설 아티팩트 소환권 5개씩 살 수 있고 총 25개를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델리게온 주화 개당 200개가 든다 하니까 이제 1000개씩 해서 5000개가 드는 거고, 5000개 같은 경우에는 우호도 교환에 여기 우호 증서 500개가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각 우호도별로 1000개씩 매주 쓰면 되니까 지금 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쌓여 있어 가지고 이걸로 바꿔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우호 증서를 매주 500개씩 쓰니까 엄청 많이 쓸 수 있죠. 저는 좀 오랫동안 임무를 해오신 분들은 아마 부족하진 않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교환상인. 교환상인에서도 로드 아레나 증표 200개로 요거를 교환할 수 있는데, 사실 이 진실의 아티팩트 소환권 요거는 영웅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라 잘 나오면 희귀해요. 그래서 장판을 깔아서 합성하기 위한 용도고, 저도 요거 뽑아봤는데 희귀 한 장도 안 나왔습니다. 25개 깠는데. 그래서 로드 아레나 증표 200개 쓰는 거는 살짝 좀 아깝다고 보고, 그러면 10개를 살려면 2000개를 써야 되잖아요. 그리고 실버 이상이 달성해야 되고, 그런데 요거 2000개 쓰기에는 좀 아깝다. 차라리 그냥 이거 안 쓰고 더 모아서 스킬 북 사는 게 훨씬 낫겠죠. 그 다음에 일부 상점 귀속 타입 변경, 캐릭터 귀속이었던 거를 계정 귀속으로 바꿔준다, 요런 거 같은데 사실 뭐 의미 없긴 하죠. 부캐를 키우는 의미도 거의 없고, 뭐 옮기거나 이럴 때는 리셋할 때밖에 없어서 사실 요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, 뭐 아무튼 요렇게 바뀌었다. 기존에 사뒀던 거 옮길 수 있게끔 해주는 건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뭐 계정 귀속으로 바뀌었다. 그 다음에 UI랑 UX 개선, 뭐 레이드 개선된 거, 길드 아지트 요건 역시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, 뭐 신규 탈 거 요거는 제가 샀는데 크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요건데 지금 요번에 나온 그 아바타랑 좀 잘 어울리죠. 개발자가 사슴이랑 늑대 좀 취향인가 봐요. 아무튼 요거는 이쁩니다. 외형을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도 초록색에다가 요 핑크색 요 잘 어울리죠. 산뜻하게. 여기 뭐 벚꽃 같은 거 펴 있는 것 같은 이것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소환상점에서 새로 추가된 세이카 뽑기가 이제 시작되고, 그 다음에 1주년 전야제 상품 추가된 거 이것도 뭐 가격 괜찮거든요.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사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것도 3,300원으로 탈 것 강화할 수 있는 거 두 번 살 수 있게끔 이렇게 판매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버그 수정들이 있고, 이렇게 패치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, 자, 이제 1주년이 얼마 안 남았죠. 이제 7월 12일이 딱 1주년이니까 거의 한 달 정도 남았긴 해요. 근데 이제 한 달 되기 전에 전야제 같이 기념일 이벤트를 이제 하니까 또 1주년에 업데이트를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, 지금 같이 하던 지인들이 최근에 좀 많이 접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런 떠난 유저들을 다시 돌아오게 만들 만한, 아니면은 뭐 새로운 유저나 복귀 유저 이렇게 잡을 만한 그런 이벤트가 되기를 바라는데, 그거는 또 어떻게 될지는 좀 기다려 봐야 알겠죠. 물론 이제 제가 뭐 컨텐츠로 해가지고 토요일마다 그래도 스펙업에 도움 되게끔 시련의 탑 이벤트나 이런 걸 하고 있지만은, 이게 근본적인 게임의 재미가 뒷받침이 안 되면은 뭐 제가 뭐 아무리 뭐 게임 재밌게 같이 하자 이렇게 해봤자 그게 안 돼요. 그냥 떠나는 사람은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쪼록 게임이 좀 더 활기를 띨 수 있게끔 좀 1주년 잘 준비해가지고 패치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